시켜볼까? 그럼 x-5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25니까 25겠죠, 그죠? 그럼 우리의 지금 원이 x축, y축에서 중심좌표가 5,0이고 반지름이 5죠. 요런 원이란 얘기야.
와, 5, 8,
그림이 좀 찐따 같지만 원이에요. 자, 그랬을 때 1,0 지나야 된대. 1,0이라는 게 여기 있는 거잖아.
Yes.
너를 지나는 현이야. 현인데 그 길이가 뭐이고 싶대?
자연수.
자연수이고 싶대. 어쨌든 우리는 어떠한 원에서 그 길이가 가장 긴 현은 뭐죠?
지름.
지름이죠. 그럼 길이가 10짜리 현이 하나 있겠네. 1,0 지나면서. 맞아? 길이가 10짜리. 그럼 길이가 뭐짜리도 있겠어?
제일 작은
자연수니까.
2짜리가
길이가 9짜리도 있을 것 같지 않아?
네.
길이가 8짜리도 있을 것 같지 않니? 이런 생각을 좀 해보자는 얘기야. 그래서 그 현의 길이가 가장 작으려면 그 현이 어떨 때겠어? 이럴 때가 가장 작겠죠, 그죠? 그럼 요 현의 길이가 얼마인지 일단 구해야 된다는 얘기야. 괜찮아? 그럼 이 현의 길이 어떻게 구해? 중심에서 너까지 거리 4, 반지름 길이 5, 그럼 이 길이 얼마? 3. 이니까 우리 지금 현의 길이가 얼마? 6. 가장 짧은 현의 길이가 지금 6이라고. 괜찮지, 그지? 그럼 봐봐. 10짜리 하나 있을 거야. 9짜리 몇 개 있겠어? 위아래 두 개 있겠죠, 그죠? 9짜리는 지금 두 개 있을 거고요. 8짜리도 두 개 있을 거고, 7짜리도 두 개씩 있겠지, 그지? 6짜리 몇 개 있겠어? 하나 있을 거라고. 그럼 10짜리 1개, 9짜리 2개, 8짜리 2개, 7짜리 2개, 6짜리 하나. 총 몇 개?
8개.
8개.